우주 최강 테라피 음악, 음악계 닥터 피시, 고창력을 잔뜩 품은 안테나의 유일한 이인조 후추 밴드 페퍼톤스. 아, 이분들도 사실 막강한 분들이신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작 의도 단순합니다. 와, 우승이다.
아, 자신 있구나.
그리고 이분들은요, 예능 프로그램, 광고 음악, 로고송 어마어마하게 많은 작업을 해요.
그러네요. 예. 개표 방송은 참 힘든 건데요.
예, 예.
<laughs> 에스비에스 개표 방송을 했네요.
제이티비씨.
그리고 이분들은 제출 순서가 일 등입니다.
아,
가장 먼저 제출해 주셨고요. 사전 미팅 때부터 계속해서 일 등에 대한 얘기를
이 공모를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 뽑히면 안테나의 색깔이 그 사람이 되는 거잖아. 야, 이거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제일의 슈퍼 새가수의 마지막 참가자 페퍼톤스의 음악 보시죠.
끝난 거예요?
자, 끝났습니다.
끝난 거예요, 이거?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참가해 주신 분 중에 가장 짧은 구 초.
근데 사실 로고송이 더 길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죠. 구 초짜리 로고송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심사위원들이 지금 가장 멍 때리고 계시는데요. 점수를 주셔야 합니다.
와, 어렵다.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어려운데.
아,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음.
가장 고민하셨던 이상순 심사위원.
참 순식간에 지나가는 심, 그 로고송이었지만 가장 뇌리에 남는 로고송이다.
네네.
처음에는 좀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계속 우당 당 나와요.
저도요. 저.
예.
어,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머리를 잘 쓴 편곡이다. 힘 안 들이고 빨리빨리 해치웠지만 그럴 때 빛나는 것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정재형 씨.
강력한 락 기타 사운드.
아니에요.
거기에 아니야, 이거 완전히 이럴 수 없어.
컨트리잖아요 지금 이거.
자, 그리고 표정을 전혀 읽을 수 없는 윤상 심사위원.
예, 이 자체로 흠잡을 곳은 없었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왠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 듯한 기분도 남아 있어요.
아.
왜냐면 기대감이 너무 컸기 때문에.
아, 네네네.
그리고 저 자만감, 완성, 우승이다.
자만감.
저게 저의 어떤 한 부분을 아주 강하게 꼬집고 있어서.
아, 불쾌하게 만드셨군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장원 씨는 도대체 뭘 한 거죠?
그분은 결혼 준비, 결혼 준비하고. 네, 네.
반지 맞추고.
이해를 해야겠군요, 우리가.
네. <laughs>
예.